왜 이렇게 좌절하고 계세요? <laughs> 아니 뭐 하다 하다 베트남 사람까지 <laughs> 난실로 데리고 오면 어떡합니까?
아, 예, 베트남 부자분이신데, 네.
<laughs> 아, 베트남 거부세요 또. 베트남 어, 어.
사와디카. <laughs>
그건 태국말 같은데.
태국말도 쓰시고, 네.
아, 태국말도 쓰시고 동남아니까 뭐 어떤 말 써도 되는데 이제 생긴 게 이제 동남아니까.
네.
네.
점심 식사는 뭐 드시고 왔어요?
쌀국수죠, 저희.
아, 쌀국수 주식 드시고 오셨구나.
저희 나라 사람들은. 네.
고수 이빠이.
아, 고수 넣으시고.
<laughs>
어, 오, 베트남 사람 치고 난초를 참 잘 키우는데 <laughs> 이름이 한국으로 편말이 돼 있네. 그래도 직접 관리하시면서 베트남 난초 직접 관리하시면서 이렇게 해주셨구나.
네, 한국말을 잘 못하셔서 제가 관리는 또 해드리고 있어요.
네. 어우, 동남아 사람들이 한자도 읽나요?
몰라요. 그냥 남들이 붙여주니까 그냥 그런 줄 알고 하시는.
아, 그냥 그냥 아, 써, 써 있으니까 그냥 그거구나 하고 그냥.
네. 네, 까막눈이에요. 지금 옆에 있어도 모르잖아요.
네.
지금 웃잖아요, 그냥.
그냥, 그냥, 시, 그냥 신뢰관계로.
I don't know.
네.
네. 아니 근데 이런 종자는 한국 사람들도 별로 없을 정말 좋은 종자인데 어떻게 이런 종자를, 야, 흑모단 백호가 이렇게 크고 멋진 게 없는데 베트남 사람이 키우기엔 너무 이게 너무 이게 뭐랄까 아까운 거 아닙니까?
국부 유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진정한 국부육추죠. 이 베트남 사람들이 이거 한국에 마사지샵 차려갖고 돈 벌어가지고 한국 난초를 다 싹쓸이 하고 있어요. 그쵸? 참. <laughs> 또 베트남에서 왔으니까 왜, 왜 온 거예요? 베트남에서 뭐 신화가 붙어갖고 왔다며?
네, 신화가 다섯 개나 붙어갖고선 금모단이 요 친구들입니다, 다.
신화가 어디 볼 수 있나요? 어, 근데 내가 보니까 이 난초들이 지금 베트남 벌레에 감염된 것 같아요. 뿌리들이 이게 지금 다 멈췄거든요. 이거는 베트남에서 원래 한국에는 없던 유충인데 베트남 딱지벌레라고, 베트남 총채벌레라고. 아, 이따가 저 마사지 한번 해주시면 제가 이거 한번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이 총채벌레를 지, 네, 이거 빨리 치료를 해야 됩니다.
아유, thank you.
저 가이드님 통역 좀 해주세요.
네, 돈은 마음, 마, 마음껏 쓸 수 있다고 하시니까.
아, 돈은 쓸 수 있는데 살려만 달라.
네네.
살려만 달라. 예, 알겠습니다. 이게 지금은 이 난초를 잘 키우는 것보다 예, 총채벌레가 있어서 이렇게 까맣게 멈췄거든요.
음,
어, 이거를 지금 빨리 처리를 제가 하겠습니다. 얘도 좀 있는 것 같고요.
음,
그죠? 어, 이게 베트남 사람한테만 나타나는 현상인 것 같아요. 어, 요것도 좀 전체적으로 요거는 제가, 예, 동남아 벌레가 지금 꼈어요.
어, 동남아 벌레구나.
자, 어, 근데 온 이유가, 가이드님이 모시고 온 이유가 신화가 뭐 다섯 개 붙어갖고 어디 어디 있어요?
네.
아, 합해서 다섯 개?
네, 총 합해서 다섯 개입니다.
합해서 다섯 개.
네.
간신히 비행기 값 정도 나오겠네요. 요것도, 요것도 지금 다 그러네요.
네.
어, 일단 전체적으로 제가
네.
음,
같이 이 총채벌레를 제거하는 약욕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서 지금 계절은 지금 너무 습하니까 빨리 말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살충을 하고, 어, 베트남 가실 때 편안한 마음으로 가실 수 있도록. 네. 마사지 많이 해서 돈 많이 벌어와야 돼요.
Yes.
<laughs> 네, 이상 베트남 갑부 금모단 난테크 투자기였습니다. 아, 이 동남아에서 벌레가 와가지고 이게, 이게 까다로운 벌레거든요.